안녕하세요. 오늘은 게임을 해볼 건데요. 2탄인데요. 또 엄마가 게임을 지어서 다시 설치해서 17까지 왔습니다. 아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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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, 뚜루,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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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푸치, 카푸, 카푸치, 카푸, 카푸, 카푸치노, 아사시노, 합체! 릴릴리, 랄릴라.
Tung tung sahur.
퉁퉁퉁퉁퉁, 사후르. 틀라, 틀라, 봉가디노, 봉갈라. 지면지 바나니, 와, 와, 와. 보내, 보내가 안 발라. 소리가 잘 안 들려.
Boneka ambala
와, 그거 이거 봤더니 얘는 원래 사람이었는데 마녀의 저주에 걸렸대요. 또 봤더니 뿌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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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따빔 뿌루 뿌루 빠따빔 뿌루 뿌루 빠따빔 카브 카브 카푸치노 아사시노 릴리아 릴리라. 우와 우와, 두 개 남았다. 이거 우와, 이거 그거 아는데. 오호, 저거 지금 돈이 완전 많거든. 저거 돈을 아끼고 있어요. 돈 완전 많아. 그래가지고 어차피 사도 상관없어. 오, 정말. 두두두두. 하나, 둘, 셋, 아니, 하나, 둘, 셋, 넷. 아, 까비. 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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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아, 진짜 다요. 합체.
Sahur.
아, 이거 다음이구나. 다다다다다다다다. 사로. 다음에 이거 저거구나.
따따따따따따 서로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타 사로. 어허. 침팬지니 바나니 합정. 뭐 이거는 이거 손은 모르고 코페스는 모르고 이건 아는데 이름은 못 읽어. 너무 싫어. 타타타타타타타타 사로.
Pinino Bombondino.
비니모 응? 뭐 저 이름이 너무 짧은데? 프리코 카멜로.
Buffo Fardello.
팟. 응? 응? 뭐 이상한데? 이거는 본본비니 꾸찌니 봄바디노 크로코딜로. 오, 아, 10번째가 이거 9단계가 아니 9가 봄바디노 크로코딜로 8이 본본비니 꼬찌니 본본비니 꼬찌니. 아, 이제 그냥 이 상태로 가자. 그냥 가자. 마음대로 그냥 팍팍해. 팍팍하면 된다고. 점프 안녕.